안녕하십니까, 우리 다음입니다. 예, 제가 오늘 저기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 항상 그 왼쪽 발 기어를 넣는 부분에서 신발이 그 기어하고 맞닿는 부분에서 항상 좀 훼손이 생겨서 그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인터넷에서 그 발 커버 부분을 파는 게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더 밀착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, 자, 저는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, 자, 보시면, 자, 양말입니다. 양말. 어, 양말을 안 신는 양말을 좀 두꺼운 양말, 겨울용 거를 이렇게 앞부분을 반을 잘라 가지고 이 커버를 쓰고요. 또 뒤에 뒤에 그 발목까지 올라오는 부분은 제가 바늘로 꼬매 가지고, 예, 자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양말 한 켤레, 그러니까 총 네 개가 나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고요. 이거를 제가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. 신발 커버에. 근데 이미 보시면, 보시면 제가 이 신발 커버를 안 쓴 상태에서 기어를 넣어 가지고 이쪽 부분이라든지 이쪽 부분이 조금씩 이렇게 좀 까졌거든요. 자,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양말로 제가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양말 신듯이 이렇게 끼워주시고 타면 됩니다. 보기에는 살짝 좀 <laughs> 살짝 좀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해서 한 이백 킬로미터를 타봤거든요. 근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제가 이따 밖에 나가서 오토바이에 실제 기어 놓는 모습을 한번 제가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, 자, 이렇게 해서 기어를 탁, 탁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미끄러져도 음, 걸리거나 그런 건 없고, 밑으로 탁, 탁 발을 놓고 위로 탁, 탁. 자, 이제 이거의 단점은 어, 잠깐 이제 바이크에 내려서 화장실 간다든지 할 때는 이걸 꼭 벗어야 된다는 거, 그런 단점이 있고요. 신발 보호하는 데는 이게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여기다가 장갑, 그 면장갑 같은 거를 손가락 부분을 잘라 가지고 껴서 이쪽으로 고무줄로 묶어 가지고 써보기도 했는데, 그래도 신발에 조금씩 상처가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